오월 한 달만 가지고 점사를 뽑기에는 좀 애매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어, 뽑아 드릴게요.
네, 잘 뽑아주셔야 돼요.
스물다섯 살 병자생 문서운이 있습니다.
음,
문서라는 것은 취업, 그 다음에 이동 문서, 그 다음에 방향, 네, 방향 제시 이런 것도 문서운이 될 수가 있어요.
이동이면은 직장 이런 건가요? 아,
코로나 때문에 주춤한 학생분들이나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 자격증 시험이라든가 많이 움직이시고 활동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해외에 나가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고요.
네. 유학?
네, 네, 공부죠.
그럼 유학인가요?
타지로 이동하는 문서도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서른다섯 살 갑자생, 이분들도 올해는 공무원 시험을 본다거나 역마살이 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거 한 가지 있어요.
네.
운전 조심, 야간 운전 조심. 그 사고라는 것은 내가 차를 박았을 때도 해당이 되는 사항이고, 그리고 상대방이 뒤에서 박든지 옆에서 박든지 사방에서 박는 거, 그게 지금 들어와 있네요.
상대방이, 네.
마흔아홉 살 임자생 쥐띠분들, 이분들은 지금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나이입니다.
네. 음,
자, 아홉 수를 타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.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, 이 쥐띠분들이 은근히 술을 잘 드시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술을 조금 금지를 하시고요.
네.
그리고 금전은 괜찮습니다. 마흔아홉 살이 금전운이 제일 좋아요. 한참 지금 활동을 하시는 그 시기이기도 하고 쥐띠의 성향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여자분들도 은근히 내 몫을 챙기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남한테 손해를 보지 않고 내 건 내가 챙긴다는 그런 주의가 많으세요.
네. 네.
이 마흔아홉 살 임자생들은 그런 성향이 많이 있어요.
그러면은 지금 오월달 거를 뽑아주셨잖아요.
네. 네네.
대표님 생각에 요 나이가 그래도 좀 베스트다.
네. 네.
진짜 나이를 하나 꼽자면은 쥐띠분들.
마흔아홉 살.
아, 좀 전에 말씀하신 best of best.
네. 네.
어.
절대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. 이분들은. 사업운도 괜찮아요.
왜냐면 마흔아홉 세 하면 이제 뭐 직장 다니신 분들은 이제 정년을 또 앞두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
네. 그렇죠. 네.
정년 후에 이제 또 노후에 대해서도 조금 보장이 될 수가 있다.
네. 그렇죠. 네네네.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바깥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가정을 소홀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.
음, 네.
오월 달부터는 지금까지 그렇게 못 하셨던 분들이라도 가정에 조금 더 충실을 하시면 조금 더 금전운이 올라가고, 그 다음에 가화만사성이라고 했어요.
네. 어,
네, 그런 기운들도 많이 있으니까 활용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
코로나로 인해서 주춤하지만 특별히 나쁜 것은 없는 걸로.
너무 긴장하셨어요. 이거 이거.
아, 그런 거예요?
네, 상관없는데
잘 안 보여. 글자 너무 작아가지고 지금. 한 번씩 이렇게 봐도 돼요?
아, 전혀 상관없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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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자, 박수 다시 한번 주세요.
네.